우리가 지난주 2장 우리 1절에서 11절 중심으로 말씀을 봤습니다. 판단하는 사람, 누구를 막론하고 판단하는 그 사람은 핑계하지 못할 것은 정죄하는 그것으로 너도 판단을 당하는 것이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고, 이번 주는 자 그러면 그 심판을 판단하는 자도 심판을 받는다라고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 심판은 도구가 뭐냐, 무엇으로 심판하느냐, 그것이 율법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법은 일반적인 사람에게는 법은 우리에게 적용되지 않죠. 왜냐하면 법이라는 것은 범법을 저질렀을 때에 법이 적용이 됩니다. 국가가 여러 가지의 종류의 법을 만들어 놓고 그 법을 어기는 사람에게는 제재를 가하거나 그것이 육체이든 물질이든 제재를 가하는 것이, 그래서 질서를 유지케 하려고 하는 것이 법의 의도입니다. 그러니까 법을 어기지 않으면 그 법의 제재를 받을 이유가 없지요. 그런데 그 법을 어겼을 때에는 그때부터는 범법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범법자이기 때문에 그 법을 어긴 그만큼 제재를 당하는 것이 법입니다. 그래서 그 법이라는 것도 세상의 법도 그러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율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율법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율법을 소극적인 면에서는 유대인들의 사두개인들 같은 사람들은 모세 오경을 율법으로, 토라 율법으로 이야기하죠. 그 외에 또 많은 사람들은 구약 전체를 율법으로 또 광범위하게 광의적으로 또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던 간에 그 하나님의 법을 정했다는 것은 그 법을 어겨서는 안 된다라는 전제가 있죠. 그래서 그 법을 어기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법을 통해서 심판을 받죠. 법에서 정한 만큼 심판을 받아요. 12절에 보니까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단 말입니다. 그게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이 있는 자들은 그 율법이 범죄를 하면 그 율법으로 심판을 받는데, 그러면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은 무엇으로 심판을 받느냐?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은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율법 없이 망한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이든 유대인이 아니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범죄를 하면 심판을 받는다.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있잖아요. 아는 것, 신앙은 아는 것이 나를 보증해 주지 못하죠. 율법을 내가 아무리 많이 외우고 있고 613개의 율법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그 율법이 나를 내가 아는 걸로 보증해 주지 못하죠. 그 율법을 지킬 때에야 내가 그 율법을 보증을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유대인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너희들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위탁받은 자들이다. 선민이라고 해서 너희들이 의인이 아니라는 거죠. 어떤 자가 의인이다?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이 말입니다. 율법이 있는 자들은 율법에 의해서 제재를 받던 범법자가 됐을 때에 그것으로 인해서 제재를 받는데, 율법이 없는 자들은 뭐냐? 율법이 없는 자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된다. 우리가 알잖아요. 내가 죄 짓고 나서 내 마음이 거기에 대한 불편함, 이것이 증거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변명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있잖아요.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이렇게 이제 방금 설명을 했는데 바로 이거거든요. 그러면 질문을 드리면 율법을 다 지키면 구원을 받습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질문하면 이제 아리송해져요. 왜냐하면 자, 율법을 다 지키면 구원을 받는다. 그럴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했단 말입니다. 자기들이 그래서 자기들이 죄를 지으면 즉각적으로 어떻게 합니까? 동물을 번제로 드려서 자기 죄를 소멸하죠. 그래야 자기가 구원받은 상태가 유지되니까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율법을 다 지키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여기가 바로 이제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내용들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뭐냐 하면은요, 인간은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전제가 되는 거예요. 인간은 율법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율법을 스스로 지킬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 은혜예요. 나는 도저히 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 자, 예를 들면 내가 누구를, 뭐 그럴 일은 없겠죠. 그래서도 안 되겠지만 누구를 죽였단 말입니다. 그럼 그 죽음의 대가는 나도 사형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법이 이런 게 있다 칩시다. 나 대신에 누군가가 죽어주면 그럼 나는 안 죽어도 된다고 그런 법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내가 누구를 죽여서 나도 사형을 당해야 되는데 나 대신 누가 죽어줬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율법의 조항을 받지 않잖아요. 다른 사람이 대신해서 죽어주기 때문에요. 자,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의 복음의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은 뭐냐면요, 결국은 인간은 스스로 율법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나에 대한 완전한 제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그때그때마다 동물을 죽여가지고 자기 죄 사함을 받았는데 우리는 단번에 제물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로 인해서 예수님이 나의 죄를 단번에 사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율법에 더 이상 적용을 안 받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지식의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율법을 의지한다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여전히 어둠에 있는 자의 모습, 그리고 여전히 남을 가르치는 자의 입장에 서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아직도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있잖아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가 보면 무덤덤해집니다. 우리가 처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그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살펴보신다는 것을 알고 지금도 나를 섭리하시고 역사한다는 사실을 알 때에는 우리가 우리 안에 거룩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행동을 하면 마음이 불편하고 잘못을 하면 그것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회개하지 아니하면 불편한 마음이 있었던 것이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이 양심의 화인 맞은 자와 같이 점점 무덤덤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많이 안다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많이 가르치고 이야기하면서 정작 나는 어둠에 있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자랑하고 율법을 이야기하면서 율법을 지키지 않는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 스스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로마서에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자기들은 지금 온통 죄 가운데 있으면서 자기들은 온통 죄 가운데 있으면서 유대인들이 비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향하여 저들은 어둠에 있는 자요, 어리석은 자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요 이렇게 말하면서 정작 자기들은 율법을 가지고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율법을 범하고 있는 그 어리석음을 바울은 오늘 한마디로 정리하는 거죠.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교회가 세상에 비웃고 비웃음을 당하고 교회가 세상에 도전을 받는 이유는 하나님이 안 계셔서도 아니고요. 교회가 거룩하지 않아서도 아니고요. 무엇입니까? 교회의 구성원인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정말 세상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면서 사회에 정말 소중한 존재들이고 꼭 필요한 존재들이다라고 여긴다면 지금 세상은 이렇게 교회를 향하여 돌팔매를 하지 못하고 우리 교회들을 더 이상 이렇게 공격하지 않을 것입니다. 교회는 자기들끼리는 구원의 자녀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자기들끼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여전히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바 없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면서 우리를 그렇게 욕되게 이야기하는 거 아닌가 하는 두려움이 오늘 말씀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기록된 바와 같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서 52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요즘은요, 인터넷이 발달되어 있고 여기저기에 많은 부분들이 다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도 성경을 알아요. 우리처럼 자세히는 몰라도 적어도 교회에서 많이 이야기하는 어떤 성경 구절은 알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걸 가지고 우리를 빗대서 이야기한단 말입니다. 예를 들면 너무나 유명한 말이죠. 교회 벽에도 많이 걸려 있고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걸려 있단 말입니다. 그럼 세상 사람들은 그러죠. 그걸 보면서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너희들은 사랑하니? 라고 물어볼 수 있다는 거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이 얘기를 바울이 지금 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받은 이것이 엄청 하나님한테 선택받은 자녀의 표식이기 때문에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무할례자를 정말 어떻게 보면 동물처럼 여겼고 이방인들을 개와 같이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할례를 받고 율법을 행한다고 말하지만은 내가 율법을 범하게 되면 할례 받은 것이 너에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 말은 지금 우리 교회에 적용하면은 내가 예수를 믿고 내가 세례를 받았지만은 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한다면 그러면 네 세례 받은 것이 무슨 유익이 있느냐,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는 거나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이 오히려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빗대서 우리를 공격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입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여지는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보여지는 크리스찬이 크리스찬이 아니다. 보여지는 신앙의 어떤 종교적 세레모니가 의식이 그것이 신앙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면적 유대인이 무엇입니까? 보여지지 않는 곳에서 유대인인 것이 드러나는 것처럼 보여지지 않는 곳에서 내가 크리스찬인 것이 드러나는 것이 바로 그것이 그리스도입니다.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이 말은 뭐다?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마음 안에 있는 것이다. 내 영에 있는 것이다. 성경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이 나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믿고 성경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것이 나를 지켜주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과거에는 어땠습니까? 차를 사면 십자가를 매달고 목사님을 초청해서 기도도 받고 그리고 성경책 한 권을 탁 저 뒤에다가 이렇게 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마치 성경이, 마치 십자가가 그 차를 지켜주는 것처럼 여겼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차를 지켜주지 않습니다. 어떻게 지켜줍니까? 안전하게 운전할 때에야 차가 지켜지는 겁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어떻습니까? 그렇게 하면, 종교적 세레모니를 하면, 종교적 신념을 가지면 마치 구원받은 백성인 것처럼 말하는 것에 대해서 바울은 그것을 꾸짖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가 한 번씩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 하면 그겁니다. 우리가 21세기에 살면서 이런 영화, 문화 이런 것들이 우리 사회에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 귀신이 왜 무서울까요? 귀신이 왜 무서울까요?
그것은 보지 못해서 무서운데 자꾸 무섭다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어려서부터 우리는 TV든 영화든 어떤 것이든 이야기든 하다못해 할머니의 어머니의 이야기든 귀신은 무서운 존재라는 것을 자꾸 들었기 때문에 내가 보지 못해도 귀신이 무서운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저는 영화 중에서 드라큘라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드라큘라가 흡혈을 하는 사람인데 그 흡혈하는 사람이 드라큘라가 무서워하는 게 무엇입니까? 마늘 무서워하고 또 뭘 무서워하죠? 십자가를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를 드라큘라 앞에 갖다 들이대면 빛도 무서워하죠. 들이대면 드라큘라가 무서워하고 도망을 갑니다. 전 그것이 우리에게 많이 시사하는 내용이다 생각이 듭니다. 십자가가 우리를 지켜주지 않아요. 무엇이 우리를 지켜줍니까? 십자가를 믿는, 십자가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라는, 그래서 그 믿음이 나를 지켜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여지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나를 지켜내지 못합니다. 우리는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만 수없이 율법을 어기고 수없이 잘못된 인생을 살 때가 있고 무너지는 인생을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뭐다? 우리 마음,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다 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 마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충만할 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낼 때에, 말씀대로 살아낼 때에 바로 그것이 하나님에게서 칭찬받는 것이다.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이렇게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보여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물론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이유도 없고 세상에 인정받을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사람에게 인정받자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그들에게조차 인정을 받지 못한다면 그러면 우리는 여전히 표면적 유대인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크리스찬들 때문에 세상에서 욕을 먹는다, 이 말과 다를 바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럴 리는 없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면적 유대인, 다시 한번 우리가 할례받은 백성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유대인들과 같이 어리석음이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에게서 칭찬받는, 사람에게서도 칭찬받는 우리 크리스찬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더욱이 요즘처럼 코로나19로 인해서 사회의 여러 가지 문제, 또 교회의 여러 가지 집단의 내용들, 이런 우리들의 예배까지도 간섭을 받는 이런 시대에 와 있을 때에 더욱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결정짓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선한 것을 따라 분간하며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